안녕하세요. 저는 UK성형외과 조종재 원장입니다. 저는 눈수술과 코수술 그리고 지방이식 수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이 원하는 그리고 혹은 지난번 수술로 인해 마음에 들지 않았던 눈과 코, 얼굴 윤곽을 어, 다시 예쁘고 젊어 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UK성형외과 원장 박혜준입니다. 저는 쌍꺼풀, 앞트임, 뒤트임, 밑트임과 같은 눈성형과 코성형, 그리고 자가지방을 이용한 미세 지방이식, 누드 성형과 여성 성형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승찬 원장입니다. 저는 턱광대 축소와 같은 안면윤곽 성형과 지방이식, 리프팅, 그리고 눈꺼풀 주름 제거와 같은 동안 성형, 그리고 코 성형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UK성형외과 강태조 원장입니다. 저의 전문 분야는 가슴 성형, 체형 성형, 지방 성형, 그리고 안티에이징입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UK성형외과와
상담하세요.